오늘은 고려인들의 성씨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려인들 성씨 중에서는 한국 성씨들이랑 약간 차이는 있는데 사실 똑같은 성인 경우가 많거든요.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에는 엄 빅토리아잖아요. 한국에서는. 우즈베키스탄에 있을 때는 엠 빅토리아였습니다. M. 그리고 고려인들의 경우는 그게 되게 되게 많습니다. 예를 들어 유씨는 유가이, 조씨는 찌가이, 어, 양씨는 얀, 이렇게 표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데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. 대체 왜 그렇게 됐을까요? 아마 이런 상황이지 않았을까요? 그 당시에? Фамилия, имя. 이름? 아, 유가 복자입니다.
What?
유가. 유, 유가이. Следующий. 엄복자. 엄복자. 엄. M. Следующий.
뭔가 이렇게 호적조사할 때 발음 차이로 한국의 성씨들이 달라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
끝.